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오 톤 윙바디 차량이 경정비 완료되어 입고되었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오 톤 메가트럭 윙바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현재 십팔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차량은 유로식스 엔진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모델이며 이백팔십 마력으로 출시되는 차량입니다. 매연 저감장치 또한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현 상태에서 전국 어디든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전 차주분께서 꼼꼼하게 관리하면서 타신 모습을 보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윙바디는 높이가 많이 나오는 차량이기 때문에 튀어나온 가로수나 모서리 등이 긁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소개드리는 차량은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뭐 찌그러지거나 찍힌 곳 없이 반듯한 모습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타이어 상태도 앞 타이어, 뒷타이어, 앞뒤 모두 트레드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보여지는 차량인데요. 구매하시면 현 상태에서 교체 없이 안전하게 운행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십팔 년식 차량으로 하부 프레임을 보셔도 부식 많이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어, 적재함 길이 칠 미터 차량에 축 없는 단발이 윙바디 차량입니다. 어, 윙바디 차량은 제원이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카고트럭과는 다르게 적재 공간에 제약을 받기 때문에 제원 확인은 필수 사항인데요. 소개드리는 윙바디 차량은 길이가 칠 미터 차량에 높이가 이 미터 육십오 나오는 차량입니다. 높이가 상당히 높게 제작된 차량이기 때문에 높이가 많이 나오는 짐을 운반하시기 좋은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운전석이나 조수석을 모두 보셔도 뭐 많이 찌큼이나 찌그러진 곳 없이 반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그런 윙바디 차량입니다. 아, 윙바디 내부 모습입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뭐 벽면에 보강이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바닥도 철판으로 잘 깔려져 있는 모습입니다. 윙 내부도 깨끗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 등록한 오 톤 윙바디 차량이며 윙 길이 칠 미터, 높이가 이 미터 육십오 나오는 윙바디 차량이 입고되어서 간단하게 한 바퀴 둘러보았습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관리 잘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하시고 시운전 해보시고 그 구매 여부를 판단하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소개드리고 있는 윙바디 차량 외에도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윙바디 차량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윙바디 차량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